우물에 삥 하나.
하나 빙 먹었다.
나 우물 갈게. 우물짤 우물짤.
어, 멋있게. 지하 한명 가고.
중울배 삥이 심 중울배 삥이 심하면 울배 미는 거임 영진이.
일단 저거 해놨다.
하나 삥 하나. 삥 두 개. 너물.
빙 두 개.
빙 두 개 더.
패스 패스.
빙 두 개 더.
패스했다 패스.
삥.
올라왔다 짤.
나이스.
나온 거 짤, 나온 거 짤. 이 층 있다, 이 층, 이 층.
큰 중빙 두 개, 큰 중빙 두 개, 큰 중빙 두 개.
연막 하나 더.
아,
와.
단층 F 하나, 단층 F 하나.
나 잘 뺐나?
대규 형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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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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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층.
대규 아니요.
작게 작게 하나 더 조심.
이 층 짤. 우물 하나.
우물에 아니야.
저 뺐잖아, 저
우물 맷돌 영진이. 맷돌 영진이.
맷돌이야, 재혁이 형님.
우마 하나, 우마 하나, 우마 하나, 우마, 우마 맷돌 하나.
기둥 기둥 기둥.
기둥 하나 해.
아, 기둥 쓰나.
우물 박스, 우물 박스, 우물 박스, 우물 박스에 기둥 쓰나. 우물 박스, 우물 박스, 우물 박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요번에 바로 안 뛸게요.
네.
우물 띵,
너무 나갈게.
하나 삥 하나, 삥 두 개.
두 개.
나왔다.
잡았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너물, 너물.
나이스.
기둥 두 개. 빙 두 개 더. 빙 두 개 더.
나 중빙 두 개.
단체라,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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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요, 준장도 양이야.
중단체, 중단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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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잡아, 잡아, 잡아.
빠졌다. 지하 빠졌다. 지하 빠졌다. 지하 하나.
작게 넣었어, 작게 넣었어.
기둥, 기둥, 기둥.
지하 쪽, 지하 쪽.
따가나, 따가나, 따가나.
준비 나온다.
빙, 아, 빙, 빙.
지하 쪽 하나.
적빙이야, 적빙, 적빙.
작게 올랐어.
노력 개피.
기둥 조심. 기둥.
짧게 보니, 짧게 보니.
아, 이제
중접배, 중접배.
적배 민기
박민기도 아니야?
짧게, 짧게 쓰나, 짧게 쓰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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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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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작게들, 작게들, 작게들.
둘 다
짧게 둘이야, 짧게 둘. 짧게 둘. 올라갔다. 둘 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언덕 하나, 중 하나, 언덕 하나, 언덕, 언덕, 언덕,
언덕, 언덕, 언덕, 언덕, 언덕.
나 매복이야, 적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적배 같다, 큰 적배 같다. 나 찾는다, 나 찾는다. 응, 여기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런 놈.
우물 계속 뛸게요.
안 날게.
하나 삥 하나, 삥 두 개.
나이스. 빙 두 개.
난 아니지.
큰 안에 빙 하나.
기둥 쓰나, 기둥 쓰나.
빙 릴레이
하나. 큰 안에 빙 하나, 큰 안에 빙 하나.
빙 하나 더.
저기.
다시, 다시, 다시. 중단층, 중이층, 중이층.
작게 있다, 작게 있다, 작게 있다.
야, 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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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포.
나는 먹고, 나 먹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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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하나, 하나, 하나.
단.
아, 이
동물 아니야?
사다리.
하나, 하나. 영진이 그냥.
하나 하나.
양념 양념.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번에 큰한 삥 안 깎게요. 오케이, 우물 그냥 후, 우리는 후삥으로 들어가자 그냥 우물을.
어, 내가 깊이 갈 테니까 형이 후빙 까줘.
기동 바로 기동 바로 이우물이야 이우물.
점프가
십 인치 십 지 나왔어 십 지.
일단 우물에 삥 두 개 까놨어.
네, 삼십팔 미터 삼십팔 미터죠.
개교 개교 패스했다 패스했다 패스했다.
패 잘랐고 패 잘랐고.
아, 딱게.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이층 낙하.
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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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둘둘둘둘둘둘.
빙이 아니야.
둘이야 둘
다 나왔어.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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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다 나와.
아, 담이 졸라 그지 같네.
나 B박이야.
펑크 있었다.
기동스나 있어.
중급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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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른쪽에 숨어있다.
기동스나.
우물도 나왔어.
물탱스나였어 물탱스나. 있다 있다.
클라.
보고 있어. 안영진 안영진.
이거 주진아 장, 작, 작돌자.
부셔줄게.
얘 하나 있을 거야.
같은데.
작게 말.
형 그냥 너무 티나 그냥 그냥 쬐줘 그냥 쬐줘 그냥 너무 티나.
작게 내려왔어요.
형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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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작게 박스 작게 박스.
머리 한 대.
양념. 이거 없나 우리?
포기 없다. 작게 박스 작게 박스.
오케이. 이 층 쓰나? 이 층 쓰나?
어, 작게 박스 작게 박스.
안영진 필 단층 필 단층 개피 단층 개피.
나이스.
나이스.
필 피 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번에 천천히 갈게요.
움직여서 봤다. 이씨.
기sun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검은색이 보이네.
이번에 아예 후빙으로 가자.
아주 좋아. 족같은 패스야.
내가 오른쪽 작업해줄게.
자연 많아.
제가 대각핑 대각핑 두 개.
뽀로 폭 두 개.
중차대 빙 하나.
눈기 눈기 하나인데 이거.
폭 하나.
클라스나 클라스나.
중작업 별로 안 심하다.
오케이.
클라스나.
패빙 두 개 일단.
중차대 빙 한 개 더. 중차대 빙 한 개 더.
빙 하나 가까이 빙 하나 하나 빙 하나.
얘 후빙 같은데?
픽박 있다. 픽박 있다.
음 하나 깠어.
중차대 폭 한 개 더. 오케이.
다 삥 먹, 다 삥 먹었어 일단.
나 올린다.
없어 이제 없어.
어, 다 삥 먹, 다 삥 먹었어. 후반
늦게
나 우물이야 나 우물이야.
빠진다 큰 빠진다 나 충으로.
중첩에 발 중첩에 발.
클라스나 클라스나 일단.
중첩에 발. 이거 잘 챙길게요.
와,
나 울베 이 층 타볼게.
우리 지하 먹었지?
지하 없어 지하 없어 지하 없어.
지하 먹어봐봐. 녹방 먹어봐. 녹방. 머릿속에.
어, 지하 같이 먹자. 지하 세 먹자.
아 지하 셋 지하 셋 가 지하 셋.
클라스나 클라스나. 클라스나다. 클라스나야.
하나 더, 둘 더, 둘 더.
일단.
둘둘둘둘.
지하 지하 거기 있어라.
아, 와 이게 교육션 뭔. 지하 둘
지하 둘, 지하 둘.
뭐니 못 잡으면
클라 소리 난다. 점프 점프.
박민기양.
어, 지하로 왔다. 지하로 왔어. 지하로 왔어.
긁어.
어, 지하로 왔어 일단.
지하 먹으면 적배 먹자 이거.
우리 우리 스나 이 층.
짝 나오는 거 봐줘.
나 언덕.
갑박스나 개피. 갑박스나 개피.
갑박. 어, 중중 중 하나, 중 하나, 중 하나.
갑박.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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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클라 왔다 클라 맞노.
클라. 갑박 갑박.
갑박 하나, 갑박 하나.
갑박 양만이.
못 갈 뺐다 뺐다 뺐다.
갑박 빠진다, 빗박. 둘둘둘둘 클라 둘.
이거 울베
빗바하고 빗바하고 클라 홈. 씨바 앞에 홈.
기다 기다 우리 폭 있어.
동원이 이 층 폭관 자리. 이 층 폭관 자리.
아 뭐야. 아.
갑박 갑박 갑박.
갑박 갑박.
갑박 폭 가요.
갑박 밑에 밑에.
아, 양양 양양.
폭까지.
너, 너, 너,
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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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중.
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다 막았는데. 아, 아 아깝다.
클 안 싸워도 되는데 이거.
지하만 먼저.
지하.
대각빙 두 개.
큰 진입 안 해.
음, 큰 개후빙이야.
뛴다, 큰 뛴다, 큰 뛴다. 큰 뛴다.
중차리 삥 하나.
큰 둘.
중차리 삥 내가 먼저.
대각빙 하나, 대각빙 하나.
반. 헤딩이랑 귀요미 반.
우물에 빙 하나.
중차리 삥 한 개.
하나 빙 먹었다.
나 우물 갈게. 우물짤 우물짤.
어, 멋있게.
바나나.
나 빙, 나 빙, 나 빙.
하나 중에 삐 하나 중에 삐 하나. 지하 없다 지하 없다 지하 없다. 이거 다 빼라.
헤딩도 많이야 헤딩.
아 뭐야.
지하
뒤치 하나 지하 둘 지하 둘. 스톡 반피.
단우렁니 있었는데? 클라 클라 클라. 양념 양념 양념. 단우렁니 양념.
클라 하나.
하나.
지하 뛴 거 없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멀새끼 좋았고.
개피 개꿀띠.
나 작성으로 계속 갈게 성환이랑.
네, 제일 하나. 저는 타이밍 보고 한 공 올릴게요.
아 나 필 됐다 씨.
중차리 삥 먼저.
패빙 두 개 일단 까놨어. 나 뻐로우.
하나 뛰었다 하나 뛰었다. 귀요미 개피.
중차리 삥 깠어요, 그냥.
귀요민 개피. 박민기 나왔다. 중. 중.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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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존나 존나 뻔.
흰단층, 흰단층.
중저 뺏으나 중저 뺏으나. 중저 뺏으나.
언더박스
정지 컷 정지 컷.
흰단층 조심. 이 층, 이 층, 이 층.
자, 자, 자.
단단단단단단. 단층에 스나.
중저 뺏으나.
기동박, 기동박, 기동박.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천천히. 얘 다 죽는
우물 박스 우물 쪽 스나 우물 쪽 스나.
우리 지하 미는 중.
어, 돌아, 돌아.
이따 쓰나?
중차슬.
귀요민 개피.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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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언더박스 언더박스.
숨어, 숨어, 숨어.
기둥 둘 기둥 둘.
도와줄게.
나이스.
중차리 하나.
큰한.
스나 양념 이 층.
중차리 돌려.
나이스. 나 이거 큰한 들어가는 거 뭐니? 큰한 들어가는 거 뭐니 돼?
이 층 빙 먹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차하면 큰 버려도 돼. 나이스. 스나.
이것도 양이야 양.
저 언덕 뭐니 언덕 뭐니. 언덕 올려볼게요.
별로 아니겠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주 좋아. 근데 작은 이래 하면 되겠다. 내가 작설 때 무조건 있을게 그쪽에.
네, 제일 많아. 내, 내, 제가 중차빙 먼저.
두 개.
중차리
어.
대각빙 두 개.
중차리 빙 하나.
중작업 심해. 중작업 심해. 나 큰 갈게.
상원이 상원이가 조금 맞죠.
바로 중차리 빙 바로
많아 큰 많아.
중앙 거 조심 중앙 거 조심해.
중났다, 중났겠다.
어, 지하 없어. 지하 작은 안 보여. 작은 없어. 중이랑 큰이야. 중이랑 큰이야.
지하 밀자 지하 지하 밀죠.
어, 지하 가자.
우물빙 돼. 우물빙 되게.
큰앞 빙, 큰앞 빙, 큰앞 큰앞 빙 개똥.
우리 우리 지하미 우리 지하미. 지하
우물 하나 더 우물 하나 더 우물 하나 더 우물 하나 더 우물 하나 더.
우리 저빼 우리 저빼 저빼.
아 단층 단층. 중차 중차 중차.
서로
야 우물 단층 우물 단층.
중차 쓰나 뽀로 쓰나 뽀로 쓰나.
우물 하나.
우물로 우물로 우물로.
우물 하나, 우물 하나.
둘둘둘둘.
큰 울배 하나 조심. 큰 울배.
올려 올려.
우물 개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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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물 개피야.
문어 니.
언덕 언덕 라스트 언덕 라스트.
와 스나 맞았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그니까 그 중차.